친구와 동업하면 친구도 잃고 돈도 잃는다. 동업을 생각하는 사장님들이라면 다들 하는 걱정이죠.
동업을 하고 나서부터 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이 중요한 거니까.
이십 년간 동네 친구로 지내다가 육 년째 동업 파트너로 회사를 이끌고 있는 두 사장님의 모습은 어떨까요?
하루에 야 다섯 개 팔면은 야 완전 대박이니까 야 그때 사무실 이사 가자 막 그런 얘기하고 그랬어요.
<laughs> 처음에는 돈 없어서 집에서 밥 먹고라고 했어요.
피씨방에서 그림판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면서 회사를 키웠다는 두 사장님들의 동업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사이즈오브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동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이즈오브 이사 강태규입니다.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네, 의자 만드는 곳이에요. 맞춤 의자를 저희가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거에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안 친하신가요? 멀리 계신 것 같은데. <laughs>
남자들끼리라서 뭐, 네.
하시는 일이 어떤 거예요?
아, 저는 생산 총괄 맡고 있으면서 전체 기획에 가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사무실에서 마케팅 쪽에 관련한 거, 그다음에 매장 쪽에 관련한 거를 좀 더 하고요.
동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같이 한 거는 이천십구 년? 뭐 중고등학교 동네 친구여가지고 어, 원래 알고 지내는 사이였는데 제가 전에 하던 일 중에 또 사진 촬영을 하던 게 있었어요. 의자를 만들어서 신제품을 하는데 촬영을 좀 해줄 수 있냐.
그때 돈이 없었어요. 이 친구네 회사 사무실에 저녁에 몰래 들어가가지고 촬영했었습니다.
아, 원래 다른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촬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일을 하게 됐어요.
동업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걱정은 없으셨어요?
그럴 걱정할 겨를이 없었어요. 뭐 관계적인 문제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시작 때는 뭐 어차피 뭐 한 명, 두 명, 세 명 뭐 이렇게 너무 사람이 없는 수준이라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원래 조부 때부터 가공장을 했었어요. 아이엠에프가 지나고 아버지가 좀 많이 아프셔서 그때 입사를 하게 됐고요. 우연찮게 의자를 접하게 되면서 맞춤 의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까지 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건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렇죠. 이제 처음에부터 샘플 같은 거 나오면 촬영을 같이 계속 했었으니까.
처음에 두 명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태규까지 세 명이 됐죠. 세 명에서 네 명 됐다, 또 세 명 됐다, 또 네 명 됐다, 다섯 명 됐다, 또 세 명 됐다, 뭐.
친구가 이렇게 일을 하자라고 했을 때 어떤 생각 하셨어요?
일단 뭐 직장 자체는 이제 좀 자리도 잡고 안정된 느낌이었는데 그 회사에서 큰 미련이 없었어요. 일해볼 수 있는 건 많이 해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다른 일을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나이가 내가 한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이러니까 야 한번 또 인생의 도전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네.
쿨하게 그냥 가신 거예요?
뭐 한, 한두 시간 얘기했나? 그러고 아 그러자 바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보통 이제 동업하면 사이 안 좋아진다 그러던데 그런 일은 없으셨어요?
이런 질문을 가끔 저는 받는데 보통 그냥 너무 친구나 friendship이나 그런 걸로만 일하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한 부작용을 많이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막상 일할 때는 뭔가 뭐 친구니까 재밌게 일하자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야 이거 어떻게 먹여 살리냐, 어떻게 키우냐 맨날 이런 고민이어가지고 또 의견 충돌은 뭐 있죠. 업무 하다가 야 이거는 방향성이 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건 지금 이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런 얘기는 많이 있죠.
음, 보통 누구 의견을 많이 따르나요?
누구 의견이 더 강하다라기보다는 합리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그래 이번에는 조금 이게 더 맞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좀 소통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동업을 하고 나서부터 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이 중요한 거니까 감정에는 크게 얽매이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보여드려도 되나?
이사님은 평소에는 공장은 오실 일이 잘 없으신 거죠?
그 맞아요. 자주는 못 오고 너무 보고 싶을 때 옵니다.
<laughs> 보고 싶을 때가 있나요? <laughs> 보통 만나시면 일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가끔 뭐 한 일 얘기 팔, 일 안 얘기 한 이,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칠 대 삼, 팔 대 이 이 정도 되려나?
뭐 같이 뭐 밥 먹고 술 먹고 이런 건 없으세요?
아, 있죠. 좀 바쁠 때는 거의 못할 때도 있고 최근에는 밥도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아이 친구가 또 하루에 한 번 먹어요, 밥을.
이게 점심을 먹으면 졸리니까 안 먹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점심은 잘 안 먹습니다. 여기가 옛날 사무실이에요. 아, 여기서 한 이 년 정도 있었던 것 같고,
야, 근데 이게 그 옛날에 여기서 밤에 막 그렇게 하던 게 갑자기 생각난다. 한 번도 생각 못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예전에는 여기서 같이 일하셨던 거예요?
여기 이제 컴퓨터랑 이렇게 뭐 책상 있고 우리끼리 뭐 샘플 보거나 할 때 이제 여기서 같이 보고 회의하고 그랬죠.
그때는 이렇게 커질 줄 알고 계셨나요?
솔직히 얘기하자면 저는 사업이 운칠기삼도 아니고 운구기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될 거라고는 희망은 했지만 실현될 거는 몰랐고요.
저는 이제 아 당연히 그렇게 돼야지. 딱 약간 좀 더 이렇게 어, 그, 긍정적으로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완전 처음에 사무실이 엄청 조그맸어요. 그리고 그 조그마한 사무실에다가 한 켠에다가 이제 체험관 해놓고 그렇게 이제 지낼 때였는데, 그때 막 일하다가 그냥 책상에 누워서 자고 막 거기 조그마한 데서 뭐 촬영하고 뭐 제품 개발 뭐 샘플 갖다 놓고 막
음, 지금 좀 커진 거 보면서 어떠세요?
지금도 뭐 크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때 생각하면 그래도 좋아졌죠. <laughs>
그 옛날과 요즘을 비교를 생각해보니까 잘 안 했던 것 같네. 하루에 야 다섯 개 팔면은 야 완전 대박이니까 야 그때 사무실 이사 가자 막 그런 얘기 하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음.
<laughs>
초반에는 많이 안 나갔나요, 매출이?
어휴, 하루에 하나 팔기 힘들었죠.
아, 진짜 다섯 개 나가면은 야 우리 진짜 사업 대박 난 거다.
지금은 얼마 몇 개씩 나가나요?
많이 나가면 한 이삼백 개도 나오죠.
야 그래도 어떻게 안 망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네 뭐 약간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용케 하고 있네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죠.
음,
아까 얘기했던 주제 중에 친구랑 사업을 하면 망한다고 하는데, 친구랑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회사에는 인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나부터 인재인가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열심히 했냐. 결국에는 다 본인 탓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사님은 인재인가요?
우리는 인재죠. 저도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좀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저는 안 되는 걸 되게 만들고요. 이 친구는 되는 걸 잘 되게 만들고. 옛날에 우리가 피씨방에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어요. 그냥 폰카로 이렇게 찍어갖고 제가 피씨방에서 그림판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거기에 막 이렇게 멘트 같은 걸 좀 더 넣어가면서,
상세 페이지를, 그게 사실 디테일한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저희가 신경 쓰는 게 보통 상세 페이지가 한 삼만? 길면 삼만, 오만 픽셀 정도라고 하는데 제가 오십만 픽셀을 만들었어요. 상세 페이지를.
그렇게 얘기하면 어려워. 그 정독하는데 십오 분 걸렸어요. 그래서 와, 이게 맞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누가 봐? 했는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laughs> 그 정도 광기면 인재 아닙니까? 저는 그 정도 광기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취를 하고 싶거나 돈을 많이 벌고 싶거나 성공을 하고 싶다라는 열망이 세면 셀수록 그게 원동력이 돼가지고 본인이 어, 스스로 성장도 하고 책임감도 생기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이제 이 친구도 보면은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자주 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얼마나 더 성공하고 싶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 음, 대인배구만. 좋았어. 같이 할만해. 그냥 그런 생각을 하죠. 근데 만약에 나는 이 정도면 됐어. 특이야 뭐 그렇게 더 열심히 하니. 그러면은 이제 아 그러면 좀 힘들지. 그게 제일 힘들지 않을까?
운이 좋다면 저는 누구든 작은 성공은 할 수 있다고 봐요. 갑자기 장사가 잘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유지가 되려고 그러면 노력이란 말보단 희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희생한다는 게 피해의식이 되지 않으려면 근거 있는 신뢰가 필요하겠죠. 아, 이 친구가 희생을 하고 있구나. 나도 희생을 해야겠구나. 이런 공감대?
소통이 중요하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그러려면 어, 아무래도 조금 가까운 사이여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오, 그거는 가까운 사이여도 이야기를 해버릇하냐 안 해버릇하냐 차이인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마 내가 최근에 저걸 봤어. 이혼 전문 변호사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혼하는 커플이 서로 이런 갈등이 상황이 있을 때 그거를 조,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리고 들은 사람은 그거를 수용을 하고 개선의 의지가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내일부터 같이 일합시다 그랬는데도 그거를 아 조금 이런 거 이렇게 더 개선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런 건 좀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버릇 해야지. 네,
음,
음.
그거를 얘기를 안 해버릇 하면은 계속 그냥 쌓여가는 거라서.
수익 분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이 틀어진다는 이유 중에 제일 많은 부분이 사실 그거였거든요.
이것도 소통인 것 같아. 상황이 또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내가 지금 이거 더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이번 달은 더 많이 가져가야 돼 하고 너무 짧은 기간만 생각하고 주장을 하게 되면은 더 이렇게 갈등 상황이 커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초기라면 더욱더 미래의 큰 비전을 좀 세워두고.
최소한으로 가져가야죠. 정말 풀칠할 수 있을 정도로만 영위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그런 시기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 정도면 조금 늘려도 되지 않겠냐라는 시기가 반드시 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초기는 약간 꿈을 먹고 사는 시기니까 통장보다는 약간 꿈을 <laughs> 이렇게
처음에는 돈 없어서 집에서 밥 먹고 오라고 했어요. 좀 벌린다고 이제 좀 욕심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제일 위험한 시그널이지 않나.
뭐 예를 들자면 야, 이번 달에 내가 너무 힘들어. 나 너무 힘든데 그런 것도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그런 부분들까지도 어떻게 보면 예민한 주제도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가 되어야죠.
옛날에 이런 주제로 나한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계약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이제 와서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계약서는 그냥 최소한의 약속이고 그거를 안 지키고자 하면 계약서는 진짜 어떤 법적 처벌밖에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원상복귀가 안 되는 거죠. 서로에게 그런 의지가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덕목인 것 같고요. 이제 출고 준비를 해야 돼서.
이거 바꾼 거 이렇게 붙여 나가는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 돼 있는 걸 다 뽑았으면 견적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일단 또 아무튼 오늘 공장 계속 볼 거잖아. 오늘 여기 있을 거지?
어.
나는 이제 서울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다섯 개 팔면은 야 진짜 우리 대박이다 이랬는데 이렇게 <laughs> 공장 가끔씩 저는 가끔 오니까 이렇게 물량 쌓여 있고 막 출고되는 거 보면 아무튼 뭐 같이 하길 잘했다. 네, 뿌듯하다. 그렇죠.
그래도 남이랑 하는 것보단 나은 거죠?
아, 예. 그럼요. 든든하죠.
두 분이 일하는 모습을 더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져 모두 송출할 수 없었습니다. 동업하시는 모든 사장님들 응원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테이블링 큐알 오더라고 하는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달에
아, 진짜요?
<laughs> 기존의 테이블링 오더보다는 한 오분의 일 정도 완전 저렴한 가격이어서 저도 바로 신청했어요. 장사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기존 거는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청소할 때 엄청 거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이제 터치가 잘못되면은 주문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서 너무 편리해졌어요. 진짜로. 아, 인생이 달라졌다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매장 분위기랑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 커스텀을 해주는 거거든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손님들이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고요. 보셨죠? 주문 들어오는 속도. 업계에서 제일 많은 포스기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사장님들 기존의 시스템 결제 환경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합니다. 웨이팅 일 등 업체 테이블링에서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는 큐알 오더 서비스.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을 보고 문의해주시면 다양한 혜택과 설치비 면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